안녕하세요. 블루베리 농사 경험을 공유하고 있는 베리덕후입니다. 오늘은 그 겨울에 뭐를 조금 이제 바쁘시더라도 시간 내서 할 수 있는 걸 뭐를 하면 좋으냐면, 그 농사를 하다 보면 병충해가 있잖아요. 병충해 예방하는 거를 지금 현재로는 내가 그 미생물을 많이 갖다 쓰는데, 그래도 그 여유를 만들어 놓는 것은 그 은행잎 있죠. 은행. 지금 가을에 낙엽 다 떨어지고 또 은행도 떨어지고 그런 거를 요즘에는 은행도 안 주워가더라고요. 근데 은행잎이나 은행을 주워다가 큰 통에 담가 놓고 그거를 병충해 예방으로 쓰면 좋아요. 은행잎이 병충해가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써보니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겨울에 시간 되시면은 그 농정가에서 미생물 갖다 쓰는 것도 좋지만 여유로 은행잎을 주워다가 은행 열매하고 은행잎하고 주워다가 큰 통에 겨울에 담가 놓으면 그 내년에 쓸 수 있죠. 그거를 쓰는 게 제일 좋은 것이, 왜 그러냐면 농사를 하다 보면 그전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했었는데 절감이 제일이더라고요. 전략이. 예, 전략이 제일이니까 그 친환경 약재 사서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는 친환경 약재도 한 번도 안 써봤어요. 최근에는 농정가에서 병충해 예방하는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주는 BT하고 피니를 갖다가 주로 많이 썼죠. BT, 피니, 유산균 이렇게 갖다가 많이 썼는데, 그래도 조금 여유있이 이거를 해놓으려고 본다고 보면 은행잎하고 은행 열매를 갖다가 겨울에 담궈놨다 내년에 쓰면 좋다. 농사를 하는 데는 무조건 절감을 해야 되더라고요. 전략을 해야 되니까 올겨울에는 은행잎을 갖다가 좀 담궈놨다 쓰시는 것이 좀 제가 권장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블루베리나 이제 감이나 뭐 이렇게 이제 아로니아 뭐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와인 담았다가 식초로 만들어서 써서 그 밭에 병충해 예방하는 것도 좋은데, 그거는 조금 이제 그 용량을 잘 맞춰서 뿌려야 돼요. 근데 은행잎 같은 거는 그냥 뿌려도 하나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 겨울 같은 경우는 은행잎이나 은행 이파리 그런 거를 주워다가 몇 푸대만 하면은 이제 많이 하신 분은 좀 많이 모아가지고 담가 놓으시면 되고, 그렇게 사용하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